어찌 보면 지금도 또 한 단계 화폐가 발전하고 있는 것일지도 몰라요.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다날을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 오후 세 시 팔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육사이육공 되겠습니다. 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저는 이 다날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하고 이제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좀 이제 그 부분 양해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이제 다날의 차트인데요. 아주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해준 이제 이런 사례가 있는데, 요때는 이제 비트코인이나 코로나 관련주면은 올라갔던 시절이었습니다. 이제 다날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에 좀 이제 상관이 있는 그런 이제 기업이었는데, 자회사 다날 핀테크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 다날 핀테크라는 회사가 이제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비트코인을 이제 결제에 연동할 수 있게 이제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올랐던 적이 있는 그런 기업이거든요. 하지만 이제 영원한 상승은 없죠. 헤드앤숄더 한번 만들어주고 오십이 주 최고가 만들어준 다음에 밑으로 좀 이제 어, 흘러내리는 이제 그런 모습으로 이제 되는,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런 식으로 칠천육백 원 선에서 이제 한번 지지가 한두 번 이상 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이제 지지가 되는 줄 알고 와, 힘 진짜 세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뚫리더라고요. 그래서 뚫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는 모습으로 이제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 여기서 이제 반등이 돼서 전 또 여기 때 여기에서 좀 반등이 되겠거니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요, 요때가 이제 업비트라고 하는 그런 이제 회사가 있어요. 이제 거래소가 있는데, 그, 그 거래소에서 갑자기 이 다날이 영위하고 있는 코인 중에 페이코인이라고 있거든요. 그 페이코인을 갑자기 얘네들이 조금 없애겠다, 상장 폐지시키겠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해버린 거예요. 예. 근데 저는 한편으로는 이 페이코인이 이제 결론적으로는 업비트의 상장 폐지가 됐습니다. 그럼과 동시에 빗썸에서는 신규 상장이 됐거든요. 근데 저는 업비트가 좀 큰 회사잖아요. 근데 이제 페이코인을 왜 상장 폐지시켰는지 이해가 안 되는 게, 뭐 페이코인은 우리 국내에서만 가맹점수가 칠만 개가 넘어요. 네, 그리고 해외에서는 가맹점수가 삼만 개 있는데, 이 페이코인 가맹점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페이코인을 화폐처럼 인정하겠다라고 한 사람 그 업체 수, 점포 수예요. 제가 뭐, 아, 칠만 개라는 숫자가 좀 안 와닿으실 수도 있어요. 와닿게 설명을 해드리면, 자, 전 세계적으로 맥도날드가 점포수가 삼만 오천 개가 안 돼요. 모르셨죠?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 치킨집 되게 많은 건 다들 아시죠? 이 치킨집이 사만 오천 개가 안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마무시한 숫자의 점포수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 잡고 페이코인을 화폐처럼 쓰겠다라고 하면은 못 쓸 것도 없는 거예요. 예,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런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막 부실코인 논란 뭐 이런 것도 되는 것도 사실 이해가 안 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사실 페이코인은 그냥 화폐로서 지금도 기능하고 있는 거예요. 국가가 인정을 안 했을 뿐이지, 국가가 인정 안 하더라도 해킹날 걱정 없고, 뭐 민간끼리 약속을 해서 이걸로 결제하겠다. 그러니까 모든 원, 화폐의 시작은 그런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거든요. 그 워-, 그 원시 화폐는 조개 가지고 거래를 했는데, 이거 그냥 이거 그냥 화폐 어느 정도 가치 있어 뭐 물물교환 형식으로 하는 게 화폐의 발전의 시작이에요. 어찌 보면 지금도 또 한 단계 화폐가 발전하고 있는 것일지도 몰라요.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다른 한편으로 지금 이제 다날의 강점이 뭐냐면, 아무리 지금 바깥에서 비바람이 불어쳐도 요 바운더리 선을 지지를 해준다는 겁니다. 요 육천 원 선에서 칠천육백 원 선. 예, 아무리 비바람이 몰아쳐도, 여기 보시면 결코 좋은 어떤 그런 차트라고 보일 수는 없거든요. 지금 카-, 코스닥 차트가 이런 식으로 툭툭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툭툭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어떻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이렇게 낙폭이 굉장히 컸을 때는. 근데 이렇게 갔다가도 이 육천 원 선에서 반등이 되는 모습은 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연의 일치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려 보자면 지지선하고 저항선이 유지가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거기 때문에 요런 사-, 요런 것도 이제, 어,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려보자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요런 이제 패턴이 지켜주는 거기 때문에 신뢰도가 굉장히 높게 작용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횡보가 계속 유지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링크가 나오는데, 이 링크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저희 사이트로 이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 저희 전문가 사단이 이제 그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면 항상 이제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두 개 내지는 세 개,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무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구월 육일 월요일이니까 구월 육일 월요일 기준으로 이제 말씀드려 보자면 여기 딱 클릭하고 들어갔을 때 자, 이런 이제 공지사항 한번 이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여기 이렇게 그런 다음에 뭐 장 시작 삼십 분 전, 오 분 전 뭐 이렇게 됐을 때 장 시작을 하니까 인터지스 현재가 삼천팔백 원, 뭐, 뭐 일 차 목표가 손절가, 파라텍 현재가 일 차 목표가 손절가 뭐 이런 식으로 세 개, 네, 아주 세밀하게 대응을 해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따라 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만든 이제 테마주 검색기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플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뭐 테마 강도라든지 실시간 차트라든지 테마 분석이라든지 실시간 테마 분석 이런 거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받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피씨 다운로드 클릭만 하시면 링크로 이제 들어가셔서 이제 다운 받으셔서 쓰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할 것입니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회사나 전문가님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요 번호로 네, 일팔삼삼 육공일사로 이제 전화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